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 네이버 카카오, 오늘도 두 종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 카카오는요, 어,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영 점 구 퍼센트가량 지금 현재 오르고 있고요. 어, 네이버는 보합 수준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자, 두 종목이 그래도 오늘 브레이크가 좀 걸리는 모습이라 우리 투자 여러분들 그래도 조금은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 좀 싶은데요. 어, 단기적으로 특히 카카오가 워낙 낙폭이 좀 깊게 나타났기 때문에 어, 이거 다시 또, 어, 아래로 또 추세 꺾여서 내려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아, 부담감을 가질 수 있었는데, 아, 그 부분이 오늘, 아, 일단은 일시적이나마 좀 브레이크가 걸리고 있기 때문에, 에, 심리적으로는 조금은, 에, 안심할 수 있는 오늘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본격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주가는, 에, 특히 우리 네카오 입장에서 보면 어, 결국은, 어, 상승할 수 있는 이유를 제가 오늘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자, 일단 단기적으로 보면요, 어, 수급적으로가 가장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자, 두 종목은, 어, 일단은 뭐 우리 잡주가 아니고, 그쵸. 또 일부 기관에서도 또 혼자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세력들, 그러니까 외국계 창구에서 세력들이 대거 좀 받아줘야 되는데, 최근에는 외국계 창구에서도, 어, 삼 거래일 연속 또 매도, 어, 매도세가 나오고 있고, 프로그램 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전에 또 여기에서 또 우수수 이렇게 또, 어, 흔들려서 내려올 때는 또 기관이 또 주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관이 그렇게 또 주도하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이렇게 주가가 좀 아래로 내려가는 그 흐름이 아, 좀 더 거칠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네이버 보면 네이버는 기관에서 좀 매도 우위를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그래도, 아, 외국계 창구에서는 예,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다는 측면에서, 아, 좀 더 떨어지는 폭 자체도 좀 작고, 어, 좀 버티는 모양새죠. 추세적으로도 네이버가 뭐 여전히 좋은 흐름이기 때문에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네이버는 분명히 긍정적인데 변동성은 카카오에서 더 크게 나올 거다. 예, 그 얘기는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좀 더 변동성이 거칠게 크게 나올 것은 카카오고, 네이버는 대신에 좀 다소 안정성을 가지고 간다. 그래서 제가 뭐 우리 투자 여러분들의 성향에 따라서도 두 종목을 다 잡을 필요는 없지만 두 종목에 한 종목을 어, 매매한다면 그 성향에 맞춰서도 종목을 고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럼 카카오 먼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는 일단은 단기 바닥 지금 뭐 테스트하고 있다 정도 보셔야 되겠죠. 최근 하락폭이 둔화되면서 삼만 팔천오백 원 연간 시가 가격이죠. 이 가격을 에, 그래도 지지하겠다라는 의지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일단은 여기에서 바닥을 좀 잘, 잘 다져주면 여기 오이평이 빠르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를 회복한다 그러면 뭐 오, 이십, 그 다음에 여기 십이 평도 이제 내려오게 될 거고요. 결과적으로는 오십, 이십, 육십이 평이 한꺼번에 뭉치는 여기 앞에 이런 흐름들을 하고 뭐 큰 차이가 없어지는 흐름들이 나타납니다. 예, 단기적으로 급등 패턴들이 중간에 나타났었는데 요게 잘 유지되고 가는 게 우리 네이버의 차트잖아요. 유지되고 가면 네이버 차트처럼 이렇게 추세 대세상승장 흐름으로 가는데, 그게 아니라 뭐 올라간 간 만큼 또 빠르게 내려오고 또 올라간 것만큼 또 내려오고 이러다 보니까 변동성이 상당히 좀 크게 나왔고, 투자자분들의 심리적인 부분들을 상당히 지금 예, 쿡쿡 찌르고 있다. 하지만 여기에서 투자자님 좀 더 인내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수급적인 부담에서 좀 벗어나면서 단기적으로 바닥 확인 후에 반등 가능성이 좀 높은 구간으로 지금 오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조금 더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어, 너무 투자자님들 부담 갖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핵심 포인트는 삼만 팔천오백 원 여기 언저리 여기 근처에서 바닥을 잘 다지는지 요거 좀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급 개선이 특히 외국계 창구에서 수급 개선이 좀 잘 들어오는지, 그리고 여기 프로그램, 프로그램 매수가 긍정적으로 유입이 잘 되는지 요거 우리 카카오 좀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반등이 나온다면 뭐 여기 이미 가격들을 제가 다 말씀드렸었기 때문에 대략 뭐 한 사만 삼천 원 정도 수준까지는 기술적 반등, 어, 그러니까 회복 탄력성은 충분히 볼 수 있다. 네, 단기적으로 어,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뭐 월간은 조금 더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요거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기 지금 계속적으로 저항 걸리죠. 윗꼬리 달리면서 계속 저항 걸리는데 아직 여기 뭐 주간이나 월간 차트 보면 이제, 이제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이제 주가가 좀 위로 우상향 보일까 싶은 정도예요. 그러니까 어, 좀 더 긴 관점에서 보면 카카오는 아직 뭐 뚜렷하게 이제 상승이다라고 보기는 아직 어렵습니다. 이제 시작이다. 네, 이제 시작이다. 네, 그러니까 카카오는 더 올라갈 자리가 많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이제 네이버로 가겠습니다. 네이버는 어때요? 월간 차트 먼저 보도록 할게요. 네이버는 어떻습니까?
여기에서부터 이미 골든크로스 나면서 장대양봉 나왔고 추세 다 돌려 세웠고, 그쵸? 예. 여기 보면 오 선, 이십 선, 십 선. 네, 이렇게 오, 이십, 십 가격 이평선들이 이렇게 나란히 이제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지금 돌아나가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장기 이평선, 여기 육십이 평선은 여기 위에, 머리 위에 있잖아요. 그게 이십오만 오천 원, 그쵸? 예. 그래서 요 정도 이렇게 각이 나오는 겁니다. 올라갈 수 있는 폭도 그렇고요. 만약에 조정 나온다고 하더라도 네이버도 역시나 여기 받아 올린 가격 구간들이 워낙 세기 때문에 하방 경직성 보이고 또 위로 올라갈 가격은 이렇게 어느 정도 윤곽을 딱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앞서서 이제 강조드렸었던 이십이만 원 정도 언저리에서 어, 네이버는 에, 바닥 가능성을 좀 보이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좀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어, 그냥 여기가, 자, 여기가 최소 박스권 정도로는 갈 거니까 보유자분들이 네이버에 대해서 그렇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 이 얘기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부분하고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수준에서 반등하게 되면 어, 저점이 지속적으로 좀 높아지는 그림들이니까, 그리고 고점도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는 흐름들이라면 지금의 이 저항 이십삼만 원을 다시 한번 돌파 테스트는 또다시 나올 가능성이 높겠고요. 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략 한 이십오만 원, 어, 이십오만 오천 원 정도 수준까지는 뭐 언제든지 좀 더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결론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국내 증시 너무 좋죠. 근데 이천육백 포인트 상단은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이천육백 포인트 상단은 저항. 네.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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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늘 느닷없이 갑자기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천육백 포인트 상단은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고 과거에도 상단에서 저항 걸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네, 이번에도 그래서 이천육백 포인트를 오늘 넘어가는 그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역시나 여기 상단에서는 무리하게 적극적으로 어, 매매를 강하게 하기보다는 아, 조금 여기 상단에서는 조심을 조금 해야 된다. 예, 왜냐면 여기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들이 어, 지수가 이제 골든크로스 나면서 오십, 이십이 평이 이렇게 흐름들이 좋아지네요. 제가 그러면서 레버리지에 대한 종목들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우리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은 코덱스 레버리지, 그 다음에 이백 선물 인버스에 대한 종목들도 서비스로 그냥 신호, 매매 신호 타점들을 의견을 드리고 있는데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상황들도 투자님들이 실제로 매매 포인트를 잡아보는 데는 예, 좋은 흐름이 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코덱스 레버리지입니다. 예, 물론 이제 우리가 최바닥에서 사고 최고점에서 못 팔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큰 틀에서 추세를 보고 비중을 늘려가고 줄여가고 하는 거니까 비중을 줄일 때는 수익 실현을 좀 하고 다른 쪽에서 비중을 늘릴 때는 또 평단을 맞춰서 또 그쪽에서 또 수익을 실현하고 이런 형태로 꾸준하게 오르락내리락하는 흐름들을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레버리지도 앞서서 오십 대 오십으로 비중을 맞췄다가 다시 한번 삼십 퍼센트 비중을 늘려서 팔십 퍼센트까지 늘려놨었던 점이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투자자분들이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도 어, 그 이런 정보들을 같이 함께 받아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의 이 흐름이 좋잖아요. 그쵸? 어, 상단저항 걸릴 가능성은 이제 좀 높아지고 있지만 지금 흐름상으로는 좋잖아요. 그리고 육십이 평이 아래 깔려 있고 이렇게 지금 우상향으로 고개 들려고 하죠. 그러면 코스피 지수 이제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막 크게 폭락으로 내려가기보다는 이제 눌림목 정도로 보셔야 되겠죠. 눌림목 또 상승, 또 눌림목 상승, 이런 그림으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코스피 코스닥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 거죠? 긍정적으로 좋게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종목인, 종목으로 우리 들어가면 네카오 입장에서도 지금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 이제 막 이렇게 바닥바닥, 바닥에서 이제 치고 올라오거든요. 오늘 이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강하잖아요. 대표적으로 바닥에서 벅벅 기어가던 종목들 아니겠습니까? 그 얘네들이 지금 막 빡빡빡 치고 나오니까 수급적으로는 좀 부족하지만 네카오도 역시나 네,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다. 특히 카카오도 역시나 바닥에서 벅벅벅 기어오던 종목이라 어, 이제는 좀 에너지를 어, 상승으로 좀 점프해서 뛰어 올라가는 쪽으로 좀 보여주기를 우리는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이런 시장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역시나 투자자분들 주가는 오를 가능성이 높다. 누구요? 네카오 주가는 오를 가능성이 높고 특히 카카오 측에서 퍼포먼스가 상당히 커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투자자분들 주목하시고 어, 절대 투자자분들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뭐 포기할 수 없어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왜냐면 너무 윗가격에 물려 계셔가지고 야, 난 이미 포기했다 임마. 야, 본전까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나 그냥 기다릴게 하시는 분들 꽤 많아요. 예, 문의 주시는 분들 <laughs> 많습니다. 많은데 어, 제가 얘기하는 건 그렇다고 하더라도 카카오 주식을 꼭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냥 등한시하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카카오가 오만 원 오고 어느 순간에 육만 원 가면 와, 이거 뭐야, 어, 갑자기 이렇게 많이 올라왔냐? 어, 뉴스 기사 보니까 카카오 계속 올라간다는데? 그럴 때 투자자분들 찾아보면 어, 이거 왜냐면 내가 준비하고 있다가 내가 어떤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어떤 소식을 듣고 또는 뉴스 기사를 보고 내가 보고 판단하면 혼란스러워져요. 그 시기가 또 하필이면 본전이나 수익 전환 된다면 투자자님들이 그동안에 기다렸던 부분들을 보상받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아, 나 진짜 전에도 본전 왔을 때 매도 안 했는데 이번엔 진짜 팔아야 되겠다. 어, 그런 결정들을 생각보다 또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꾸준하게 어, 영상 시청도 어, 우리 제 영상을 좀 보시면 어, 감사드리겠지만 뭐 다른 또 어느 누구의 영상도 마찬가지겠습니다. 투자자님들이 판단하는 데 도움될 수 있다면 그 영상들을 좀 잘 보시고 어, 카카오 주주분들, 뭐 네이버 주주분들 예, 꼭 힘내셔가지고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하는 거니까 어, 투자자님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리고 나는 뭐 최근 들어서 카카오를 좀 사서 모으고 있다. 네, 비중 늘려가면서 카카오로 또는 네이버로 큰 수익을 좀 내보겠다, 함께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가입 신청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